있는 제가 지원 동기의 사례를 몇 가지 준비했거든요. 요거 보면서 실제로 어떻게 써 내려가야 되는지 먼저 볼게요. 자, 여러분, 여러분은 채용 담당자십니다. 채용 담당자인데 이렇게 지원하는 이유를 썼을 때 정말 뽑고 싶으신지 아닌지 저한테 설명해 주시면 돼요. 예, 사례 보겠습니다. 어려서부터 바다를 좋아하였습니다. 푸른 바다는 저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커다란 무대 같기 때문입니다. 붉은 열정을 품은 태양이 새벽 바다를 감싸고 등대는 캄캄한 밤바다에 불을 비추고 있습니다. 바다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윈드서핑을 배웠습니다. 윈드서핑을 타면서 바다의 파도, 바람과 더 가까워지게 되었고 바다와 함께하자는 제 꿈도 더 간절하게 만들었습니다. 언제나 바다와 등대와 함께 있는 대한민국 땡땡 중공업 성장에 도움이 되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제가 사례 여러분한테 보여드렸고요. 자, 채용하는 입장에서 채용 담당자 여러분들